나 얼굴을 다 보여주지 말까 봐. 얼굴 너무 크니까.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오, 얼굴
모으는 거?
왜냐면 너는 왼쪽 얼굴이고 나는 오른쪽 얼굴. 그러니까 이 구도로.
그래. 딴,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미쳤어.
이벤트 같은 건가 본데? 야,
야, 이거 완전. 와, 날씨가 미쳤어, 진짜.
진짜.
진짜? 많다고? 아, 자리가 많다고? 너무 배고파.
그리고 저희 치즈는 mashed potato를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홀그레인 소스랑 가니쉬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야, 감성 미쳤다.
아, 진짜?
어, 뭔가 색감이.
<laughs> 어, 식세스 감성.
어.
톰톰톰.
여기야.
오야, 여기 들렀다 가자, 그러면.
응. 바로 옆이었어. 와, 이거 참 귀엽다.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내가 박스에서 하는 그거다.
아, 진짜?
응. 여기 또 뽀글이랑. 이거 너무 귀여워. 우와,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약통인가?
응. 야, 저것 봐.
저거 뭐야? 거치대야?
어.
야, 야, 진짜 귀엽다.
근데 사고 싶다. 이거는 이렇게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아니네. <laughs> 이건 랜덤인가 봐.
귀여워.
야, 너무 귀엽다. 너무 사고 싶다. 우와, 여기 경주에 있는 거다. 경주,
컵받침? 아, 코스터라고 하는 거구나.
코스터.
<laughs>
괜찮아. 아, 귀엽네. 진짜 쓸만한 것만 사야 돼. 여기는 혹하면 안 돼. 근데 이건 조금 쓸만하지 않아?
이거 완전 쓸만하지. 이거 아이패드 놔도 되잖아.
그치. 그니까. 아이패드 패드도 없네?
다 똑같은 애를 두고 고르는.
아예 조금 더 귀염상을 어떻게 생각해?
너가 경락 마사지 해주면 돼.
어. 그래?
<laughs>
내 모습이 너무 푸딩 같아.
하지만 예뻐요.
오. 우리 진짜 인스타 천국이다.
와. <laughs>
잠깐만요.
청사과 에이드 앤 판단 라떼.
판단 라떼. 과연.
달아, 엄청 달아.
그래. 라떼 맛있는데 달달한 라떼 맛인데 먹어볼래? 달달한 라떼 맛이야.
오, 진짜 달달한 라떼 맛.
오, 근데 막 텁텁하지 않아, 이것도.
응.
맛있네요.
애기들.
야, 진짜네.
우와.
대박이다.
야, 색깔이 가짜 같아.
그니까. 예쁘다. 저 떨어지면 이제 먹는 거예요?
완전 잘 익었어.
야, 저기 또 첨성대!
아!
모양도 좀 찍어.
국립경주박물관이라고 써있네.
너 되게 잘 읽는다. <laughs>
그럼. 오.
멋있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야, 누구 집 같지 않아?
오!
아, 되게 많네.
우와, 야, 진짜 많다. 멀찌감치 저 안압지 저 관련된 그건가 봐.
아.
저것만 안 하고. 와, 저기 종도 있어. 뭔지 모르겠지만.
어, 야, 저게 그거잖아.
뭐?
에밀, 어.
에밀레종? 아, 진짜? 저게 진짜 에밀레종이야? 말로만 듣던? 5시 정각 20분 40분에 종소리를 들려드립니다.
종소리 좋다.
그니까. 우리 이거 서예에서 배운 거다.
와, 진짜 언제.
그니까 이 청동기 이런 거 진짜 오랜만이다.
<gasps>
네, 있잖아, 경주에서. 이 모양 교과서에서 나왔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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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대박이다.
야, 근데 이런 거 발굴해도 이게 뭔지 모를 것 같지 않아?
응. 그니까 어떻게 아셔?
<laughs> 그래, 어? 야, 이거 사실 육포같이 생겼어.
원숭이 동상. 돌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
사람이 꽤 많다.
일단 줄 서. 야, 조금 같이 봐. 어. 너무 딱 맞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이분, 아니, 저 사람 가. 아.
잠깐만.
네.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오시.
너무 예뻐.
우리 자리를 잘 잡았다.
오.
안 해봐? 사람 가려.
어!
야, 여기 엄청.
What's in my ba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는 2인 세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해주세요. 와. 혈당 스파이크 방지용으로 샐러드를 한 입만 먹겠습니다.
근데 소스가
바로 치워지는 샐러드. 맛있겠다.
야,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전복을 한번. 손만 넣을래. 우와. 너무 예쁘다. 다리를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다.
월정교라고 써있네.
<laughs> 너 되게 똑똑하다.
아싸, 써먹었다.
네.
네.
와, 벌써. 벌써. 아, 그래?
더 멋있는 곳이, 아, 그래도 더 멋있는 곳이 있어.
아, 그래? 아. 너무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대박이야.
이걸로 한번 찍어볼까? 이걸로 하면 완전 흔들리겠다.
자, 갑니다.
1순위가 뭐야?
1순위는 폼폼푸린, 2순위는 포차코, 3순위는 헬로키티.
포차코 3순위는?
이렇게 다 같이 넣는 거야?
어어어.
어. 자, 제 운명에 맡기겠습니다. 어?
제발.
에?
나왔어, 나왔어.
아, 나왔어?
어.
나 너무 떨려. 어?
무슨 색이야?
파란색은 아니야. 어떻게 까는 거지? 뭔가 근데 파란색은 아니야, 그치?
진짜?
어. 이거 어떻게? 맞아, 맞아.
오.
어? 시나모롤이다.
아, 4순위가 나왔어요.
아, 원화 4순위. 4순위가 근데 너무 귀엽다. 야,
야, 내 걸로 한 번 더 할라. 야, 이거 엄청 쬐끔, 야, 귀엽다.
귀엽다. 어, 이거 근데 나쁘지 않다. 어휴, 나쁘지 않은데?
오, so cute.
So cute. 너도 이거 할 거야?
한 번 더.
너. <laughs>
푸린, 폼폼푸린, 폼폼푸린, 폼폼푸린.
아유.
아, 아.
아, 턱시도? 턱시도 대박.
파란색을 봐버렸어.
턱시도.
어, 키티야, 키티.
아, 진짜 대박. 탕순이.
야, 한 번 더 하고 싶어.
안 돼. <laughs> 이렇게 된다고.
야, 한 번만 더 할래?
아이씨. 턱시도 쌤 나오면 어떡해.
아, 한 번 더.
이게 시나모롤이 1차 시도 제가 뽑은 거고요. 2차 시도 키티는 만두가 뽑은 거예요.
자.
제발, 폼폼푸린. 폼폼푸린, 제발.
빰빰빠람! 껍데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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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어떡해.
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야, 이거 나 3개나 가져도 돼?
응.
너 하나 가질래? 키티 가질래?
난, 아니, 괜찮아. 야, 귀여워.
야, 너무 고마워.
야, 덕분에 이게. 하나.
집에 사진 찍어야지.
그니까. 아, 여기 키가 있어. 엄청나게. 야, 완전 후끈해.
진짜? 화장실이 근데 저거야?
여기 있어.
아, 깜짝 나 밖에 있는 화장실 써야 되는 줄 알았어.
아니, 아니야. 와우. 따뜻해.
어, 맞네. 이.
와, 진짜 시원해 보여. 짠. 또 본분을 잊었어. 감사합니다. 오, 진짜 귀엽다. 자, 오.
오, 맛있겠다. 바닥이 노랑 바닥인데 괜찮아?
블로그에 올리는 거야?
브이로그용도 있고 인스타에도.
귀여워.
야, 나 눈이 보여서 싫어.
<laughs> 까만 거 같아.
아, 이거 하면 안 돼? 이게 더 웃길 것 같아.
우리는 너가 주는 거야?
이거 뭐? 이거 웃기다.
어이없다. 아우, 야, 비빔밥 맛있겠는데?
응.
어, 얘 왜 이래?
달달?
좀 다를 수도 있어. 이렇게.
야, 오늘도 진짜 하늘이 너무 예뻐.
야, 우리 너무 좋다.
그니까. 너무 잘 먹었어요.
맞아.
딱 아점? 점심? 아점?
어.
점심으로 딱이야, 땅.
우와, 되게 예쁘다.
그니까.
야, 씨. 야, 나 소름 돋아. <laughs>
진심 저걸 어떻게 타?
그니까. 어, 사람들 다 있어. 와, 내가 사람 저거, 저 대기 뭐냐고.
야, 저거 뭐야? 야, 귀여운데? 야, 근데 저런 저 딸기 되게 많이 본 그거지 않냐?
아, 진짜?
그
My 개구리 where is?
인생 네컷에 많이 있는
인생 네컷에 여기서 사.
저런 애들 다.
어, 맞아, 맞아.
저도 다 거기서 사는 거 아니야?
와, 여기 퐁퐁폰이 있다.
우와. 뭐 하지? 야, 나 못 고르겠어. 나 너가 고르면 너 거에 맞춰서 살래.
야, 너 잘 어울린다.
진심 괜찮아, 이거 우리.
잘 어울린다.
가보겠습니다. 와.
이대로 타니까 우리 살 수 있을 거야.
맞아.
근데 야, 이거, 야, 여기는 앉아서 올라가지 마시오.
뭐야?
의자 앉을 순 없잖아. 야,
야, 진짜 미친 것 같아.
재밌겠다.
야.
야, 생각보다 약간 레이싱 코스터 그거 맞아.
야. 처음에,
와, 재밌겠다.
거의 한 바퀴 더 <laughs> 돌아.
와, 두 바퀴야? 대박.
발키리?
야, 베스트가 티벨트인데?
어? <laughs> 어떡하냐? <laughs>
앞으로 한 바퀴 더 간다.
아, 야, 여기 되게 해자다. <laughs>
그러면 생각보다 탈 게 없다.
우리가 못 타서 그런 것 같아. 사실상 좀 신선한 건 많은데 너무 무서워서 못 타겠어.
맞아, 맞아. 응. 되게 눈 감는 거.
야, 되게 잘 보여, 사람들.
어, 종아리가 야, 아파.
아.
아, 여기 있다, 매점.
오.
근데 저거 안 무서워 보인다.
저거 탈래?
그래?
아, 수열과 주라스. 오오오. 야, 되게 그 막아주는 그게 없으니까. 기죽은 <laughs> 머리를. 야, 저 진짜 높아.
야, 못 타, 나는.
야, 절대 못 타.
어.
우와. 와, 대박이다. 야. 오. 옛날 감성이다. <laughs> 맛있네. 야, 여기 냄새도 맛있다. 감자탕 집.
냄새가.
감사합니다.
냄새가
와우. 야, 이거 싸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막장과 좀 맵다? 음, 말랑말랑. 매워. 대박 사건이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